자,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저희 MySQL 기초적인 거 했으니까 이제 Express라는 걸로 저희 Node.js도 좀 공부했죠. 이제 Express라는 걸로 서버를 만들어 볼 건데, 오늘은 뭐 서버를 막 만든다기보단 기본적인 환경 설정이랑 세팅을 할 것 같아요. 여기 자, 윈도우 검색을 열어서 VS Code 있죠. 전 지금 이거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을 텐데, 없는 분은, 아, 있는 분은 안 하셔도 돼요. 이 과정은 인터넷에 VS Code라고 칩니다. 잠깐만요. VS Code라고 친 다음에 여기 들어가세요. 그리고 download for Windows 눌러서 설치하시면 돼요. 일단 설치만 하고, 잠시만요. 제가 링크는 주석으로 달아드릴게요. 잠깐 기다리세요. 여기 들어가서 일단 설치하시면 됩니다.